한 왕조의 종말과 새 왕조의 탄생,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이성계와 정도전이 있었습니다. 이 두 인물은 조선 건국의 핵심 인물로 그들의 협력은 한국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이룹니다. 이성계, 고려 말기의 유능한 군사 지도자는 정치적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며 새로운 왕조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정도전은 이성계와 함께 조선 건국의 이념적 기반을 마련한 인물입니다. 그는 사회와 정치 체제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장하며 조선의 국가 철학과 제도를 설계했습니다. 정도전의 사상은 중앙 집권적인 군주제와 유교를 국가 이념으로 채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성계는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을 건국하고 태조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정도전의 이념을 받아들여 새로운 왕조의 기반을 다졌으며 한양을 수도로 정하는 등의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성계와 정도전의 협력은 조선이 고려를 계승하고 한반도의 역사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갈등과 이성계의 건강 악화로 이성계와 정도전의 관계는 결국 소원해졌고 정도전은 왕위 계승 문제와 관련한 정치적 대립으로 처형됩니다. 이성계의 통치와 정도전의 사상은 조선 왕조의 초석을 놓는 데 기여했으며 그들의 역사적 역할은 오늘날까지도 한국 역사에서 중요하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조선 제일 대 왕 태조 이성계의 무덤인 건원릉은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동구릉 안에, 삼봉 정도전을 모신 사당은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의